인사 알박기에 이어 방산 알박기에 대해 강력 경고하고자 합니다. K방산은 K문화에 이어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가치 이상으로 자리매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K방산을 선도하는 분야에서 방산비리, 방산게이트를 의심케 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총 사업비만 7조 8천억 원에 달하는 한국형 차기 구축함 사업에서 말입니다. 국방부가 4월 내로 특정 업체와의 수의 계약을 통해 이 사업을 추진하겠다라는 얘기가 들려옵니다. 민간 방위 사업 추진위원들이 절차상의 이유를 들어 반대하고 있고 국회 국방위원회에 납득할 만한 설명조차 없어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더욱이 방사청은 지난 2월 이번 사업과 관련해 산업부와의 협의를 통해 차기 구축함 생산 능력을 갖춘 방산업체 두 곳을 지정한 바 있습니다. 이는 국가계약법에 따라 경쟁 입찰을 기본으로 하겠다는 의지를 천명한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수의 계약이라뇨. 정권이 2개월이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알박기를 감행하는 저희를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곳곳에서 들려오는 제보에 따르면 방산과 권력의 커넥션을 의심케 합니다. 강력 경고합니다. 국방부가 합리적 근거 없이 특정 업체와 수의 계약을 추진한다는 것은 방산비리로 규정할 수밖에 없으며 따라서 더불어민주당은 감사원 감사청구, 법적, 행정적 모든 조치를 취해 나갈 것입니다. 당장 방산 알박기를 멈추기 바랍니다.